안녕하세요. 바람나연이라고 합니다. 네, 첫 영상인 만큼 굉장히 떨리는데요. 긴장해서 말이 잘 나오지 않더라도 이해해주세요. 요즘 바람의나라 연에 푹 빠져서 회사나 학교, 지각은 일수고 혹시 새벽에 이제 오토 돌려놓고 잠에 들기도 전에 누군가 혹시 날 어, 피케이 하진 않았을까? 어, 굉장히 마음 졸이면서 힐끗힐끗 한 번씩 확인하느라고 밤잠을 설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. 네, 일어나자마자 또 하는 일은 이제 눈 비비고 캐릭터 생사부터 확인하고, 예, 이렇게 말하는 저도 이게 일상이 돼버렸네요. 음, 피케이를 내가 열 번을 당해도 피케이를 한 번 가해서 성공했을 때 그 타격감, 예, 그 짜릿함, 그 맛에 바람나라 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예. 날도 더운데 모두들 게임인 만큼 재밌게 즐기시고 스트레스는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기분 좋게 게임하셨으면 좋겠지만 그게 안 되겠죠? 예, 강화하다가 터지고, 예. 이제 바람나연 채널이 앞으로 어떻게 나아갈 건지 제가 이제 방향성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, 저희 어렸을 적에 이제 수학 익힘책, 기술과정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교과서 같은 느낌, 이제 하나하나 알아가는 과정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의 핵심, 초보자 유저분들 육성할 때 정말 도움이 되는 개꿀팁입니다. 예. 직업이 총 네 가지가 있죠. 전사, 도적, 주술사, 도사. 전사 같은 경우는 체력이 높고 방어력이 높아서 굉장히 탱탱하고 단단하고 야무집니다. 딜도 센 편입니다. 탱도 되고 딜도 되니까 오토 돌릴 때도 잘 죽지 않아가지고 무난무난하게 키우기가 굉장히 좋고요. 도적 같은 경우는 이제 순간 폭딜은 굉장히 셉니다. 피케이 할 때 치고 빠지는 재미도 있고요. 내가 좀 얍삭 빠르고 약간 야비한 캐릭터가 좋다 하시면은 도적하는 거 추천합니다. 음. 지금 네 가지 직업 중에서는 가장 핫하고 인기 있는 직업이에요. 컨트롤은 그 대신에 조금 요하는 편입니다. 예. 그 다음 세 번째로 이제 주술사. 완마, 이거 누가 사기라고 했습니까? 하, 이 주술사 사기 사기 개사기 하는데 사냥해보시면은, 직접 해보시면 바로 체감할 수 있습니다. 사실 그렇게까지 사기는 아닙니다. 예. 몸이 굉장히 약한데 몸을 지켜주거나 보호해주는 스킬이 그렇게 많지도 않은 편이고, 끽해야 무장보호에 얼음 방패라 해가지고 그냥 오 초간 그냥 가만히 있는 스킬, 예, 아무것도 하지도 못하고 맞지도 못하는 그런 스킬이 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현재 주술사랑 전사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캐릭터를 키우고 있는데, 자, 보시면 이거는 이제 전사고요.
그 다음에 주술사. 자, 이제 여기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이렇게 얼음방패라고 이렇게 여기 있는데, 자, 이거를 쓰면은, 자, 이렇게 오 초간 이렇게 공격도 안 당하고, 에? 네, 공격 안 당하죠? 공격도 안 당하고 때리지도 못합니다. 이렇게 혹시나 잘못하다가 어, 습관적으로 실수로 이렇게 방향키를 움직인다 하면은 바로 풀려버리고요. 예, 정말 이렇게 쓰레기 같은 스킬도 없습니다. 예, 이동키 누르는 순간 바로 해제돼버리고요. 예, 뭐 하지도 못하고 맞지도 못합니다. 예. 하지만 확실한 거는 이 한 방은 진짜 셉니다. 예. 근데 그 한 방에 못 보내면 내가 한 방에 갑니다. 예. 잘 생각하시고 하시고요. 자, 그리고 네 번째, 이제 도사인데, 도사는 진짜 말도 안 됩니다. 예. 격수나 주술사에 비해서 딜이 약하긴 한데 그에 비해서 약한 거지 절대로 딜이 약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. 전사고 도적이고 주술사고 그냥 도사고 그냥 뭐 보이는 대로 그냥 다 때려잡고요. 뒤지면 부활도 합니다. 예, 지 혼자. 예, 지 혼자 지지고 볶고 다 해요. 예. 오죽하면 여기 보시면 이제 무한장 랭킹을 보시면 이 도사가 일 등입니다. 예, 도사가 일 등이에요. 네, 무한장 도사가 일 등입니다. 이 말이 됩니까? 예. 그 밑으로 도적 한 명 있고요. 그리고 또 도사. 나머지 이제 다 도적이긴 한데, 그래도 이렇게 어쨌든 도사가 이렇게 일 등을 이렇게, 예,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, 예, 사기라는 말 아니겠습니까? 예. 그 옛날 바람의나라 하던 그때 그 시절 도사를 생각하시면 절대 큰 오산이고요. 음, 굉장히 좋습니다. 예, 도사 추천합니다. 네. 이제 직업 설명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. 그 다음에 육성. 이제 초보자분들이 이제 육성하실 때 보통 이 에픽 퀘스트가 이제 있는데, 보통 이 퀘스트만 깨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있으세요. 음. 이렇게 보면 이렇게 파란색 퀘스트가 있는데, 여기 바람나라 연 자체 시스템에서 이렇게 그 에픽 퀘스트하고 이 파란 퀘스트를 같이 클리어를 하게끔 연관을 시켜놨기 때문에 이 경험치도 많이 주고요. 이, 이것만 해가지고는 레벨이 잘 안 올라가지고 에, 퀘스트는 막 레벨 뭐 오십, 육십 대를 알려주는 막 그 가서 잡으라고 하는데 내 레벨은 사실상 사십 대야. 예, 깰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귀찮다고 이렇게 패스하지 마시고 어차피 레벨도 더 잘 오르기 때문에 같이 파란 퀘스트랑 이렇게 노란 퀘스트랑 같이 싸잡아서 해주시면 굉장히 레벨업도 잘 되고 좋습니다. 네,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으로 이제 또 꿀팁. 대부분 무기나 이제 방어구가 깨지진 않을까 조마조마해가지고 이제 강화를 할지 말지 망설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, 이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강화 내구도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강화 내구도가 있는데 이 파손이라고 지금 돼 있죠. 이렇게 빨갛게 되고 이렇게 파손이라고 되면 더 이상 강화가 안 됩니다. 네, 더 이상 강화만 안 될 뿐이지 적용이 안 되지는 않습니다. 네, 뭐 그런 거에 있어서 아무 지장 없고요. 그냥 더 이상 강화를 못할 뿐이지만 또 강화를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네, 여기서 이렇게 성장에 가시면 이 복구 기능이 있어요. 자, 이렇게 넣고 복구 등록 이렇게 하고 여기에 이제 마땅한 재료가 있다면 그 등급이 높고 이 강화 수치가 높을수록 이 복구 확률이 더 높아집니다. 네, 그렇게 해서 복구할 수 있는 시스템도 있고, 이런 시스템은 굉장히 칭찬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강화 보장 레벨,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강화 보장이라고 이렇게 플러스 삼, 이제 뭐 플러스 사 다 다릅니다. 플러스 오, 칠도 있고 십도 있고요, 육도 있고요, 다 있습니다. 네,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은, 초보자분들은 당연히 모르는 게 당연합니다. 네, 이거를 강화 보장이라는 게 강화 수치가 예를 들어서 오 강까지는 절대 실패를 하더라도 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유지가 되는 거예요. 대부분 이 강화 보장 레벨이 굉장히 중요한데, 네, 이거를 몰라가지고 이 경매장에 판매를 하게 될 때 이거를 그냥 생각 없이 그냥 막 올립니다. 다 똑같은 목걸이가 절대 아니거든요. 이 강화 보장과 이 강화 내구도가 어떤 거는 보면은 자기들이 강화하다가 이제 실패하니까 막 세 칸짜리였는데 한 칸만 남겨놓고 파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초보자분들은 굉장히 그런 거에 취약해서 당하, 분명히 당합니다. 당하, 이미 당했을 수도 있어요. 예. 이거 확인 한번 잘 해보시고, 보통 육 강부터 삼, 육, 구 단위로 해가지고 이렇게 삼 강 그리고 육 강, 구 강 이렇게 삼의 배수로 능력치가 오에서 육 갈 때, 이렇게 팔에서 구 갈 때, 그 원래 삼에서 사 이렇게 갈 때보다 더 높은 수치를 올려주는데, 그래서 보통 육 강까지만 하셔도 무관합니다. 예. 레이드 장비든 뭐 재료든 소비템이든 이렇게 보시면은 그 거래소에 밀봉해서 판매가 가능한 물건들을 보면 이렇게 이 손 모양이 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손 모양이 있는 것들은 밀봉을 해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 동그란 이 자물쇠, 이거는 잠그면은 강화나 이런 게 막아지는 거고요. 이 밑에 거를 누르시면 이렇게 밀봉을 하겠냐고 합니다. 예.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상점에 가면 바람 만물상 그리고 일반 탭에 가시면 이렇게 밀봉서를 이렇게 금화로도 살 수가 있고요. 이렇게 푸른 보석으로도 붉은 보석으로도 이렇게 살 수가 있습니다. 네. 밀봉해서 거래소에 판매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레이드 입장. 네, 굉장히 중요한 오늘의 마지막 코스, 난코스입니다. 네. 자, 이렇게 레이드를 들어왔습니다.
자, 이렇게 지금, 자, 보통 이렇게 되면은 이 거절을 누르잖아요. 이 거절을 세 번에서 네 번, 다섯 번 많이 거절을 하면 할수록 이 보시면은 들어갈 때 이제 여기에 이렇게 쿨 타임, 그룹 매칭이 바로 되지 않고 여기에 뭐 오 분 대기 시간, 뭐 사 분, 삼십 분 막 계속 거절하면 거절할수록 시간이 계속 늘어나는 걸 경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, 아, 이거 왠지 못 깰 것 같은데도 어쩔 수 없이 그냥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기다리기 싫어서 분명히 있을 거예요. 시간이 안 돼서 그런 분들도 있고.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개꿀팁 알려드릴게요. 이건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도 더 많을 것 같아가지고. 자, 자, 이렇게 들어갑니다. 자, 이렇게 들어가요. 자, 이렇게 들어가셨는데, 자, 이제 여기서 이렇게 탈퇴를 하고 나갑니다. 어, 이렇게 이 파티를 많이 하시다 보면은 분명히 이런 경우를 굉장히 많이 겪었을 거예요. 어, 레이드만 돌리면 애들 갑자기 다 나가. 어, 왜 이러지? 그 이유는 이렇게 이 방식대로 계속 하게 되면은 열 번이고 백 번이고 하더라도 쿨 타임이 생기지 않습니다. 네, 대기 시간이 생기지 않아요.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나가시는 이유가 거절을 누르지 않고 이렇게 수락을 해가지고 그냥 무조건 수락을 누릅니다. 되든 안 되든 무조건 수락 누르고 봅니다. 그래서 들어갔을 때 그냥 이렇게 그냥 파티 탈퇴하고 나오면 됩니다. 여기에 퇴장 시 일 분 동안 이렇게 입장이 불가하다고 하는데 이렇게 쌉소리고요. 바로 됩니다. 보여드릴게요. 예. 자, 계속 이렇게 해왔기 때문에 예. 자, 계속 이렇게 일단 수락 누르시고 일단 봅니다. 예. 그래서 할만하다 싶으면 그냥 그대로 고 하시면 되고요. 아, 근데 아닌 것 같아. 자, 나갔죠? 이분도 나갔죠, 지금? 나갔습니다. 이분도 이제 나갈 거예요. 다 나가죠? 예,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. 그리고 사망을 하게 되면 드랍률이 이제 뭐 이런 말이 있어요. 뭐, 어, 뭐 사망하면 안 된다. 그래가지고 이제 또 나가는 분들이 계시는데 사실 뭐 그거는 맞는 말입니다. 예. 이제 뭐 나는 뭐 열 번 죽어도 잘만 나오더라. 도안이랑 뭐 두 개 다 먹었다 상자까지. 하지만 어디까지나 저희가 십오 퍼센트인데도 성공하고 구십구 퍼센트, 뭐 구십 퍼센트인데도 실패하고 그러듯이 말 그대로 백 퍼센트가 아닌 확률이기 때문에 드랍률이 떨어진다는 거지 그렇다고 아예 안 나온다는 얘기가 아니니까 되도록이면은 사망을 안 하는 쪽으로 하는 게 굉장히 좋겠죠. 예. 자, 오늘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. 앞으로도 초심자부터 초고수가 되는 길까지 도움이 되고 웃음을 줄 수 있는 영상들로 찾아뵙겠습니다. 예. 앞으로 더욱 재밌어질 영상을 감상할 준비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금전소환 보물 변심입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모두들 오늘 하루도 득템하시길 바람. 이상 바람나연이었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보자이 뿅!